제가 사과당근 주스를 마신 지도 벌써 삼 년이 되었습니다. 살을 빼려던 목적은 아니었지만 무려 이십이 킬로그램가 빠졌고 변비와 혈변, 무기력증, 갑상선 기능저하증, 그리고 오 년 넘게 앓아왔던 만성염증까지 모두 다 사라졌습니다. 제 아내도 이 년 전부터 따라 마시기 시작했는데요. 당뇨 전 단계에서 정상 수치로 돌아왔습니다. 피부도 맑아졌고 등이나 얼굴에 자주 나던 두드러기 같은 것들도 싹 사라졌습니다. 결혼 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임신이라는 기적 같은 일도 경험했습니다. 몸에 있는 염증들이 사라지면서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몸이 된 거죠. 사실 이런 이야기 들으면 다들 몸에 좋은 건 알겠는데 만들기 너무 귀찮은 거 아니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사과와 당근만으로 만드는 주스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사과와 당근, 그리고 이 비밀 재료 한 개만 있으면 끝입니다. 제가 사과 당근 주스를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맛있어서가 아니라 가장 간편해서 꾸준히 먹을 수 있었기 때문이고 효과도 확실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의사들도 마시고 있다는 다양한 스무디들을 만들고 있는데요. 가장 처음 마셨던 게 바로 이 사과당근 주스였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 레시피는 유튜브 지식한상 채널에 출연하신 고려대 의학박사 임상진 선생님도 추천하신 레시피라서 신뢰하셔도 좋습니다. 레시피는 당근 중간 크기 한 개, 사과는 크기에 따라서 한 개나 두 개, 그리고 물 백오십 밀리리터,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한 스푼이 재료의 전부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당근을 쪄주는 것, 그리고 올리브유를 추가해서 먹는 것입니다. 당근을 살짝 쪄주면 좋은 이유는 베타카로틴 흡수율이 최대 여섯 배 높아진다고 합니다. 실제로 생으로 먹었을 때는 속이 살짝 불편했는데 찐 당근으로 만든 주스는 소화도 잘 되고 속도 편해졌다는 분들이 많죠. 그럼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사과 당근을 물에 오 분 정도 푹 담가 두세요. 재료 손질하기 전에 당근 찔 물을 끓여주세요. 오 분 이상 담가두었던 당근과 사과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당근 먼저 손질해주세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삼 분 정도만 살짝 쪄주세요. 당근이 쪄지는 동안 사과도 적당한 크기로 썰어줍니다. 사과를 먼저 믹서기에 넣어주시고 당근이 다 쪄지면 당근도 위에 넣어줍니다. 그 다음 물 백오십 밀리리터를 넣고 갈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닌자 블렌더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블렌더가 재료나 양을 자동으로 감지해서 시간이랑 믹서 모드를 설정해 주기 때문에 한 번만 누르면 돼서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육중날 구조 덕분에 아래쪽뿐만 아니라 윗부분까지 빠른 시간 안에 갈리는데요. 덕분에 영양소 파괴도 적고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후기 영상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사과 당근이 다 갈렸다면 컵에 옮겨 담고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꼭 넣으셔야 해요. 당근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영양소이기 때문에 지방과 함께 먹어야 체내 흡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한 스푼이 빠진다면 정말 영양학적으로 엄청 손해겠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처음엔 주스가 무슨 건강을 바꾸겠어 라고 생각했거든요. 의심 가득했지만 그래도 한번 시도해봤고, 그랬더니 몸의 변화가 또 느껴졌고 어느 순간 만들어 먹고 있더라고요. 그 결과로 저와 아내의 건강을 모두 회복할 수 있었죠. 아침에 일어날 때 어깨 뭉침이 없어졌고 몸이 가벼운 느낌이 듭니다. 갑상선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주스를 마시고 식습관도 좀 더 건강하게 바뀌게 되더라고요. 사실 매일 원물 그대로 채소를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그게 현실적으로 어렵잖아요. 특히 바쁜 직장인, 식사 챙기기 어려운 부모님들, 그리고 아이들까지, 이런 분들에게는 이렇게 갈아서라도 꾸준히 먹을 수 있는 방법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채소과일 주스 하면 항상 나오는 질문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갈아 마시면 혈당 높아지는 거 아닌지입니다. 유튜브 엠비엔 채널에서는 사과당근 주스를 오히려 당뇨 극복하는 비결로 꼽고 있습니다. 영상 내용을 바탕으로 말씀드리자면 사과 당근은 당분 함량이 낮은 조합이고 일반적인 과일 주스와 달리 이 주스는 사과 한 개랑 찐 당근 한 개의 조합으로 당이 많지 않고 당근은 혈당 지수도 낮은 편입니다. 게다가 올리브유가 혈당 상승을 늦춥니다. 주스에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 한 스푼이 꼭 들어가는데 이 지방 성분이 소화 속도를 늦추고 당 흡수를 천천히 하도록 도와줍니다. 실제로 제가 사과당근 주스를 먹고 혈당 체크를 해본 결과 백십삼이라는 정상 수치가 나왔었습니다. 혈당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채소과일 주스 마시면 간 수치가 나빠지는 거 아닌가입니다. 서울대 최우두, 최우등으로 졸업하신 최지영 의사선생님이 쓰신 해독혁명을 참고한 내용입니다. 간 수치는 과거 일부 약초들에 포함된 알칼로이드나 특정 성분들을 농축해서 섭취했을 때 간 수치가 증가했던 몇몇 분들의 케이스에서 비롯된 이야기라고 합니다. 건강주스로 간 수치가 개선됐다는 연구 결과도 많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블렌더로 갈면 영양소가 파괴되는 거 아닌가요? 인데요. 착즙기가 더 나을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착즙기는 섬유질을 걸러내고 수분만 추출하기 때문에 식이섬유 등 중요한 영양소가 손실된다고 합니다. 반면 믹서기는 재료 전체를 통째로 갈기 때문에 섬유질과 파이토케미컬 등 대부분의 영양소가 보존됩니다. 서울여대 식품영양학과 김미정 교수님은 오랜 시간 믹서기에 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김은아 의사님도 어느 정도 영양소 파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오히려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득이 훨씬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한번 드셔보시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체감될 정도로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게 되실 거거든요. 제가 장담합니다.
제가 잘못된 식습관으로 오랜 기간 아파봤던 사람이라서 여러분은 건강할 때 관리 잘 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콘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건강하고 싶은데 컨디션이 점점 안 좋아져서 고민되신다면 제 영상 보시고 꼭 한 번만이라도 드셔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가장 쉬운 주스로 알려드려 봤습니다. 앞으로도 의사들도 마시고 있는 여러 가지 건강 스무디 레시피 많이 올릴 예정인데요. 좋아요, 구독 해두시면 꼭 도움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